쪽파 <laughs> 밭에서 살짝 얼은 거 뽑아다가 밖에서 이렇게 다듬어서 까고 이렇게 쪽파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쪽파, 이번 생채에 들어갈 쪽파. 이번에 생채를 한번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 무우2개, 엄청 큽니다. 엄청 큽니다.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밭에 갔더니 파가 살짝 얼었어. 이 부분은 잘라내고 이 밑둥 흙 속에 묻힌 것은 얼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파가 많이 들어가야 김치 종류는 맛이 있으니까 양파 2개 준비하고 마늘 이만큼, 생강 요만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썰기는 조금 그렇고 채칼로 채 썰을 겁니다. 이 마늘도 다지고 이렇게 다 해서 주재료 무우2개, 파 이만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무를 채 썰어서 소금을 물에 녹여 가지고 이렇게 뒤적이면서 절금에 들어갔습니다. 절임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한 10분, 20분 정도면 잘 절여질 겁니다. 이게 생채 절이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냥 안 절인 상태로 하면 이 무의 수분이 너무 많아서 생채를 담고 나면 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약간 절여주면은 이 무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생채를 완성했을 때 물이 적게 생깁니다. 그래서 약간 절여주는 겁니다. 이 무에 있는 수분을 빼내기 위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양념을 준비하고 이 쪽파에 먼저 양념이 배도록 이렇게 버무렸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 생채 절였다가 물을 받치고, 오, 이렇게, 오, 촬영이 어떻게 되나 모르겠다. 이렇게 양념에다가 이렇게 해야겠네. 이렇게 생채를 양념에 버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물 절였다가 받친 물, 간물. 이것이 두 짝손으로, 양 짝손으로 해야 하는데 한 짝손으로 하니까 조금 자세가 안 나오네. 오, 이제는 <laughs> 생채가 되어간다. 우후. 먹음직스러운데 한 개 먹어볼까? 절임은 아삭하지 않다고 하지만 이렇게 꼿꼿하게 쓰고 간도 딱 맞고 절인 상태에서 물을 헹구지는 않고 물만 받쳐서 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정도. 꼿꼿하잖아. 다 꼿꼿해. 이렇게. 다 버무려야지. <laughs> 아이고. 와, 이걸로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나겠다. 와, 야, 오호, 아, 진짜.
아, 맛있겠다. 이거 하나 먹었는데도 또 먹고 싶네. <laughs> 아이고. 아유, 이 무는 이렇게 뒤적거려도 치대도 뭐 풋내 안 나니까. <laughs> 양념이 배야지 일단은. 아, 맛있겠다. 또 하나 먹어보자. 두 개, 세 개, 세 개. 아, 진짜 우랑각시가 만들어준 생채보다 더 맛있네. 아, 진짜 좋다. 이거만큼 양의 고춧가루가 지난번 깍두기 담을 때 사용한 고춧가루 순한 맛 한 컵을 넣었습니다. 한 컵을 넣었는데도 이렇게 빛깔이 진짜 좋습니다. 좋고, 진짜 맛있다. 그리고 이거를 담을 김치통이 마땅치가 않아서 비닐봉지에 일단 담겠습니다. 담으려면은 두 짝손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잠시 촬영을, 요 장면을 멈추고 담아 놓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정지시키는 것도 어렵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비닐 봉지에 담았습니다. 김치통이 준비가 안 됐을 경우 이 비닐봉투에 이렇게 해서 맛있는 무로 생채를 만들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이거 미처 헹궈 넣지 못했네. <laughs> 이렇게 해서 김치를 완성했습니다. 오, 양 많다. 어디 보자. 어이구, 이거만큼인데, 오, 이 무게도 상당하고, 이렇게 맛있는 깍두기를, 깍두기가 아니지, 아이고 입이 뱄네. 맛있는 생채를 <laughs> 완성했습니다. 지난번 깍두기가 너무 맛있어서 머릿속에 남아서 나도 모르게 깍두기라겠네. 생채입니다. 생채, 무생채. 진짜 이번에도 진짜 맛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유, 맛있다.
이렇게 해서 맛있는 생채를 만들었습니다. 올해도 이틀밖에 안 남았네요. 22년 연말에 만드는 무생채 굿, 좋습니다. 여러분도 겁내지 마시고 마트나 시장에 가서 무 두세 개 사다가 이렇게 담으면 됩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기까지.